사거리에 차량 두 대가 정차해 있습니다. 교통사고 현장인데 차량 한 대는 아예 옆으로 전복되어 있습니다. 자동차들이 주춤주춤 주변을 돌아 현장을 피해가던 그때였습니다. 여기저기서 사람들이 몰려들기 시작합니다. 지난 3월 21일 오전 11시 45분쯤 울산 동구청 앞 사거리에서 교통사고가 발생했습니다. 소형 SUV 차량과 경차가 충돌했는데 SUV 차량이 옆으로 뒤집혀버리고 만 거죠. 차량이 왼쪽으로 전복되면서 운전석 문이 막혀버렸고 40대 운전자가 차량에서 빠져나오지 못하게 됐습니다. 그때였습니다. 건너편 차선에 정차돼 있던 트럭에서 운전자가 내렸고 뒤이어 오토바이를 운전하던 시민도 사고 현장으로 달려왔습니다. 오토바이 운전자는 다른 차량의 운전자가 괜찮은지 살폈고 트럭 운전자는 전복 차량에 다가가 차량을 힘껏 밀었습니다. 하지만 1톤이 넘는 자동차는 꿈쩍도 하지 않았죠. 잠시 뒤 사고를 목격한 시민들이 몰려옵니다. 건너편 보도에서 걷던 시민들, 도로를 지나던 운전자가 가던 길을 멈추고 쏜살같이 달려오죠. 이곳저곳에서 다가온 사람들이 한데 모이더니 전복 차량에 달라붙습니다. 그리고 하나 둘 셋, 차량이 들썩들썩 하더니 쿵! 안전하게 뒤집힙니다. 시민들이 모여서 차량을 밀어내는 데 걸린 시간은 단 10초였습니다. 차량을 뒤집고 나서도 사람들은 횡단보도 쪽에 옹기종기 모여 사고 현장을 바라봅니다. 차량 근처를 떠나지 못하고 서성이며 운전자들이 괜찮은지 살펴보면서 말입니다. 한참을 그렇게 바라보다가 어렵게 발걸음을 뗍니다. 걸어가면서도 계속 사고 차량 쪽을 바라보면서요. 곧 경찰차와 구급차가 도착합니다. 빠르게 출동한 경찰은 수신호로 교통정리를 했고 뒤이어 도착한 구급차 문이 열리면서 교통사고를 당한 운전자들은 무사히 병원으로 이송됐습니다. 다행히 운전자는 큰 부상은 입지 않았다고 하네요. 눈앞에서 무거운 차량이 뒤집혔을 때 혼자 힘으로 차를 밀어내는 건 쉽지 않을 겁니다. 하지만 함께여서 가능했습니다. 혼자라면 절대로 불가능했을 일을 사람들이 힘을 합쳐 가뿐하게 해냈습니다. 가던 길을 멈추고 달려와 손을 뻗은 영웅들 덕분에 우리 사는 세상은 조금 더 따뜻해질 수 있었습니다. 구독하고 알람 설정해주시면 아직 살만한 세상을 만들어가는 작은 영웅들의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